아, 그래도 아쉽지 않게 마지막 곡은 우주를 줄게 들려드릴 건데요. 다 아시겠죠? 어, 아까처럼 flashlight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한국외대에 아주 예쁜 별들이 가득하네요. 네, 어, 남은 또 대학생활도 재밌게 좋은 추억 가득 만드시고 어, 볼빨간사춘기 노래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주를 줄게 들려드릴게요. 어디를 넘어 두근대고 잠잘 수가 없어요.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대잠들겠죠. 잠든 한 마치 천사가 된 것만 같아요. 난 그대 품에 별빛을 쏟아내리고 하나수를 문질러 어디든 날아가게 할 거야. 한국외대 준비됐어? Cause I'm a pilot anyway. Cause I'm a pilot anyway. My galaxy. Cause I'm a pilot anyway. Cause I'm your pilot. 내 곁에 저 별을 따 내게 맞출게 my galaxy. 소리 질러.
Like a star 내리는 비처럼 반짝이는 널 가지고 싶어 get my mind. 엄지와 검지만 해도 내 마음을 너무 잘 표현해. 붙어 안 달라니까 마냥 떨리기만 한 게 아니야. 준비가 되면 쏠린 인공위성처럼 네 주위를 마구 맴돌려 해. 더 가까워진다면 네가 가져줄래 이 떨림을.
어제는 내가 기분이 참 좋아서 지나간 행성을 적어 그대 이름 새겨놓았죠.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그 별이 가장 밝게 빛나. 지나간 새벽을 다 새면 다시 내 곁에 잠들겠죠. 별빛 아래 잠든 한낮이 온현실 갇힌 것만 같아. 난 그대 품에 별빛을 쏟아내리고 하나수를 문지러 어디든 날아가게 할 거야. Cause I'm a pilot anyway. Cause I'm a pilot Anywhere. 내 Galaxy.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your pilot. 내 곁에 저 별을 따 내게만 줄게 my Galaxy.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a pilot anywhere. Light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내 Galaxy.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your pilot. Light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my galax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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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볼빨간 사춘기였습니다. 사랑해요. 아, 맞다. 사진 찍을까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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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사진 찍을까요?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내가 내려갈까? <laughs> 자, 그러면 어떻게 V 할까요? V? 자, 그러면 나도 앉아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셋 하면 V 하는 거예요. 준비됐죠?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그것도 해야지. 내가 하나, 둘, 셋 한국외대 이러면 사랑해요 할 수 있어요? 네. 할게요. 하나, 둘, 셋. 한국외대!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